엘진 생일이라 엘진이 좋아할만한 좋아하는, 좋아하는 티셔츠를 몇벌 구매하려고 합니다 지난번에 그 지워진 영상 중에서 엘진 리안 크리시안이 이거 너무 좋아했어요 어, 리안은 지난번에 한번 사줬거든요 그래서 엘진하고 크리시안 생각만해도 너무 귀여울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laughs> 제가 볼 때는 엘진한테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제이 님께서 후원해 주신 금액이 5만원인데 여기서 이크를사서 담은 돈으로 엘진 티셔츠 그 왼쪽에 있는 원피스보다 이게 나을 지 치마보다는 본인이 또뭐 바지를 또 입고 싶어 하거든요 초콜릿 이렇게 하나 빗에 넣어서 동방에서 선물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색깔도 예쁘네요 자기가 입고 싶어하는 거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시엔이 백화점에서 옷을 못 사봤거든요 네 바지 예쁜 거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집에서 편하게 입으라고 사겠습니다 너무 예쁩니다 크리시엔 탑입니다 토탈 1,288원입니다 SNG님께서 선물하시는 음, 엘진 선물입니다. 크리션. 크리션. 크리손하고 여기서 지금 8 8문 해피 버스데이 백을리 해피 버스데이. LG인. 프롬 몽케. 에 l g 생일날사용될 선물 들입니다680 필리핀. 아, 여기 필리핀 생일날은 면 요리를 꼭해 줘요. 그래서 면 요리는 저희들이 직접 해 주는 걸로 했습니다. 응? 그렇 okay? mm. 어? 응? 뭐? 뭐라 응. What? I love s p i g 엘진하고 어, 가족들 그리고 친구분들 드시라고 어 스파게티를 했습니다. 이렇게 소스는 이렇게 저희들 갖고 갈 거예요. 갖고 와서 현장에서 한번 살짝 더끓여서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Today the Elgin birthday. You like chicken? What about the watermelon? What about the SNG? 자, 오늘 엘진의 11번째 생일입니다. 자, 화채를 지금 엘진 엄마, 어머, 어머니께서 준비를 하고 있어요, 화채. 자, 오늘 어, 엘진 생일날 페이세개 들었습니다. 플러스 삼촌, SNG, 그리고 제이님. 이렇게 엘진, 엘진이 가장 좋아하는 페이 들었고요. 어, 이 식당에서 가장 유명한 안에 야채가 듬뿍 들어있그 야채를 먹을 수 있는 스페셜 치킨 1마리하고그 다음에 일반 파이치킨 2마리. 모자리는 더 넣을 거예요. 추니다 그리고 밥 80개입니다. 80개 스파게티, 스파게티 세부에서 유명한 행인 라이스거든요. 쿠소라고 하는데 이게 알이 좀 커요. 어, SNG님께서 음식은 다 후원해 주고요. 셨 식당에 있는 자주 오는 아이들하고 같이 같이 이렇게 파티를 해줄 거예요. 얘네들은 예, 네. 오케이. Thank you for visit neighbor. <laughs> 아빠하고 엘제이도 왔어요 엘제이도 왔어요 이도왔요엘 오케이 엘제이도 왔이도 왔어요 오케이 생일 축하해 아직 남아있어? 만재 만재 Look, oh, wow, chocolate. Okay, put inside. Okay, this is Sir s and Wow. Yeah, okay. wow, One set. 현재 옆에서는 준비를 하고 있어요 준비를 해서 아, 예. 나눠주고 있습니다 오! 괜찮아리 조금? You like 나나나 이이 예? No, no, no. To mama, I want to buy like that. Oh, yeah. Okay, this is the latest model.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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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p, <-chib>, come here. <laughs> ah? Digger, digger. <laughs> ah, Chip. <-chib. laughs> 아니 차량을 이거 수리하는데 수리하는 데, 수리한 데만 한한달반 이상 걸려. 누가 거의 두달 걸린 거 같아요. 깨 되면 는데 배터리가 별로 안 좋아 갖고. 아, 연락이 어. 면할리 플러스 삼촌기임 플러스 삼촌 오픈. That's uh, your phone plus Samsung give to you. I know you need a phone. Yeah. I know you every time borrow the LG. Please take care of your your sister, brother, and respect the father and mom, and focus your study. Okay. Focus study, huh? Okay, this is for fifteen and end of the this month. Okay, yeah, okay, six hundred. Okay, thank you. Oh, very nice. No, no. Okay. Open, open. How much? 와아 wow. wow. <laughs> 0 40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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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laughs> 오케이 아, 오케이. o k a 이 Okay. Okay. 시겠지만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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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k a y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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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k 아, 쟤네들 두판들도 바깥에서 먹네. 아주 그냥. 인 n j o y 인절, enjoy, e n j 자, 오늘 덕분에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주 아이들이 초토화 시켜, 초토화. 야, 네. 원전이 그냥 확 없어졌어요. 이거 좀더줄 겁니다. 자 오늘 s 센 g 님께서 한국에서 보내주신 화채 화체, 어, 화채형 어, 아이스박스에 화채를 맛있게 해서 오늘 과일이 수박, 망고, 바나나, 얼음 많이 듬뿍 넣었습니다. 아유, 리얼리하게, 나 굿. 푸양 워터멜론 굿. 다들 어, 어, 어. 어. 이렇게 맛있게 먹고, <laughs> 어, 축하를 해줘서 <알려줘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웃음> 엘진! <웃음> 해피? <웃음> yeah. What is your best gift? 해피! <laughs> <하드폰. 웃음> 얼음 <웃음> 팍팍 넘 화채는 항상 줄을 씁니다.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근데 과일이. 망고하고 바나나도 같잖아요. 망고, 아 이게 또 끝판왕이네. 너무 맛있어요. 이 남은 음식은 엘진 엄마한테 아, 줄 거고요. 그리고 이 식당에서 일하는 저기 그 크레신 엄마하고 할머니, 아기들, 가족들, 언니 해서 먹으라고 줬습니다 자, 이제 케이크를 또 디저트로 나눠 먹고 있습니다. 끝. very good, <laughs> Korean style, o 아 청소를 와, very nice 와우, wow, very nice. 왜? Yeah. oh, 와, wow. 오늘 또 여기 옷이 큰 거네 이야, 야 역시 베테랑은 다르네. 정말 베테랑 다르네. <laughs> 야 yeah, 이거 이거 항상 큰고자이지난번 잡더니 안고 가는데 이제 인제 아? 응리들굿 유? 노아노굿러도 자몽 레기놈 얍

me <laughs> <laughs> But father like it. You give to father. <laughs> uh, no. <laughs> uh, uh, give one. Uh. Father. <laughs> <laughs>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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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미, 끝. <laughs> 어, 자, 확실하게 선을 떠서 자기가 좋아하는 거. 그다음에 이거는 아빠가 좋아하는 거. 아, 아빠는 뭐다 좋아하는데, 그중에서 또. <laughs> You have many stationery, right? Last time, give uh, SNG a lot to you. <laughs> <laughs> Almond there. Yeah, okay. lucky, oh, yeah. like right? That's why the he sent to there from Korea. <laughs> wow, many. Ten. For N G give to you. Okay. Good. Five. Five. five, five. Bye, bye, bye. Bye, bye. Yeah, okay. Plus. Plus Samsung give to you. Uh, <laughs> Father very happy. Uh, very happy. <laughs>

okay Okay. chocolate okay okay you cannot go to the follow us right okay this is a foke money the SNG from you. Last, for you, you didn't show up, right? This only for you, okay? Yeah. One and half months, that one. One five, okay? <laughs> okay? Okay, okay, okay. Always thinking S N G about new York. Okay, thank you. Did you enjoy, mom? Yeah. Very good chicken, very well, Thank you. Yeah? 감사합니다. 4750 오케이. 땡큐 마. 베리 와서프. 땡큐. SNJ 땡큐. 아.